나는 기해년에 코로나가 올걸 미리 예언한 적 있죠. 네. 어. 그러니까 피스컬 피스컬 클리퍼가 온다. 클리퍼는 우리나라 말로 뭐죠? 피스컬은 우리나라 말로 절벽이야 절벽. 절, 이거는 피스컬은 이거는 재정, 재정, 절벽이 온다. 우리 한반도에 역사일의 최고의 재정, 절벽이 올 것인데, 그것이 지띠해 온다. 경자년에 온다. 네, 그렇죠. 근데 이걸 그때 내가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아니, 잘 나가고 있는데, 뭐, 재정, 절벽이 왜 와? 우리나라에 무슨 피스컬을? 응, 어? 클립이 오냐? 아니, 이런, 이런 거는 우리나라에 이제 안올 거야. 이거 우리 옛날에 한번 왔죠? 응? 어? IMF 때 오고 오일쇼 그때 왔죠? 그럼 우리가 그때 온게 피스콜 클립이야. 재정 절벽. 어? 어? 갚을 돈이 없는 거야. 외국에 빚이 돌아오는데 한국은행에 돈이 없어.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래서 IMF 쫓아가서 돈좀 빌려주세요. 그래가 가고왔죠 어 그게 피스콜 클립이야. 그럼 그런 제, 국가가 재정 절벽이 왔는데 경제 년에 이것이 시작된다. 우리나라도 어려워지고 세계적으로 이게 문제가 생긴다. 그런데 이 지가 다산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다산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그때 그랬죠? 네. 지가 뭐뭐뭐 뭐, 뭐, 뭐 많이 생산을 새끼를 많이 낳으니까 뭐다산에 좋은 해다. 이따로 소리 하는 사람이 많았어. 근데 내만그말안 했죠. 네. 다산이 아니고 완전히 다 망한다. 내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한 6개월인가 있었는데 시작돼서 안 돼서 뭐 중국에서 뭐가 나왔냐? 어찌 샀더니 어느 날 갑자기 코로나가 확 퍼졌어요. 지금 앞으로 머지않아 정부는. 위드 코로나로 가겠죠? 위드 코로나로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예방 주사를 거의 99% 맞을 거야. 검년 말까지, 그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코로나가 걸려서 죽는 사람은 없어. 아파 들어눕는 사람은 있어도 아 감기 걸려도 1 년에 몇천 명이 죽는데, 그 가지고 뭐 코로나 걸려서 뭐 만약 에 죽는 사람이 있다면 그왜 우리가 신경 을 써야 되노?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그때 코로나는 그냥 우리 일상에 같이 가는 거예요. 독감보다는 덜 죽게 되는 거예요. 어, 우리 독감 예방은 100%다안 받아서요. 근데 코로나는 100%다 맞으니까 죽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죽어봐야 감기 정도 걸려도 죽을 만한 사람은 죽겠지. 그래, 안 그래? 근데 그걸 무서워서 장사 때려죽고 영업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모이지 마라. 이거 되겠나? 그럼 사람 살지 말고 죽어버리지, 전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위드 코로나 시대를 곧 앞두고 있어. 맞아 맞아요. 코로나와 함께 가는 거예요. 그리고 코로나는 변형을 거듭할수록 수명이 짧아. 옛날에 메르스 있었죠? 메르스는 그 치사율이 되게 높죠? 치사율이 높은 바이러스일수록 수명이 짧아요. 왜? 속주가 죽어버리는데 그게 어디로 가? 그냥 없어져 버려. 그러니까 숙주가 약해야 계속 퍼지는데 숙주가 강한 것과 전염 속도는 그게 반비례해 버려. 그러니까 코로나는 점점 변종이 나타나면서 강해지고 있어. 새로 나타나는 코로나 일석 점점 강해져. 이거는 코로나 수명이다 됐다 소리야. 무슨지 알겠죠? 어, 그래서 우리는 위드 코로나 갈 때가 다 왔다. 오고 있다. 내가 여러분한테 준 숙제야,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 재정 절벽, 이 피스컬 크립이 재정 절벽이 경제 안에 온다. 내 예언 회산에서 네. 아무것도 아닌 예언 같은데 무시무시한 예언이야. 네. 내가 당사에서 기자회견하면서 그거 좀 털어봐. 날아다니는 지라고 그랬지. 네. 그게 박지야 날아다니는 지가 지하. 2020년 이제 주, 전방위적인 예언을 좀 해주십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2020년에는, 이 한반도가, 어, 2020년은 경자년입니다, 경자년. 어, 경이라는 거는 전쟁을 의미하니까 한반도 안보가 불안하겠죠? 어, 그럼 안보는 경제를 물고 있기 때문에 한반도 경제가 불안해진다. 어, 더 작년보다 더 불안해진다. 어, 더 불안해진다. 여러분은 지가 다산의 상징이다, 재물의 상징이다 그래요. 그건 잘못하는 겁니다. 지는 경자가 붙어버리면 경자년이 돼버리면 일반 지가 아닙니다. 일반 지가, 음, 지새끼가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하는 걸 경자년이라고 그래요. 왜? 고가에 있는 쌀이 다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경자년 그 난리가 날수 있는 해다. 막 이래서 상당히 안 좋게 봅니다. 지는 교마, 교발하고, 교만하고 인간들에게 무시무시한 병도 옮겨요. 그래서 대질병과 대전쟁이 예고되는 해이기 때문에 경자년 들어와서 일란에서 <laughs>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 네. 경자년이 오기 시작하니까 북한이 네. 이상해 움직이죠. 네. 경자는 이전에는 잘 돌아가다가 전 세계가 이상해 움직이죠. 경자년이 되니까 트럼프가 위기를 맞이하죠. 네. 그래서 그걸 탈출하기 위해서 어느 놈을 죽이죠. 네. 이런 사태가 경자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애라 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게, 기름을 자 이게 거짓말입니까? 경자년이 오기 전 해에 떠든 거야. 기해년에. 네. 그러면 이걸 기해년에 이런 말을 한 사람이 있나? 모든 역술인들이 아이고 내년에는 다산의 해다 이렇게 떠들 때요 오직 내 혼자만 여의도 당사에서 특별히 기장인에서 경자년 조심해라. 경제 위기 세계가 다 여기 말려 들어간다. 이런 사태가 경자년에는 전 세계에 일어납니다. 맞아 맞아. 그러면 예언 100% 맞나 안 맞나? 그 여러분들이 이걸 내다보나? 내가 아까 56기를 이야기했죠? 5대형 6대죠. 5장 6부. 응? 응? 그래요. 그래요. 네. 5행 6기 이야기했죠? 네. 내가 네 가지 다섯 가지 이야기했죠. 네. 이와 같이 모든 우주 대자연은 특별한 비밀에의해서 움직인다는 거. 그걸 미리 내다보고 내가 옛날에 말 만약에 요셉이었음 기독교로 말하면 요셉이었으면 이집트 황제한테 아그꿈 해몽을 일곱 마리 살찐 소와 빼짝말린 소가 그 살찐 소를 잡아먹는다. 이게 뭐요 그러니까 예언해줘서 안 해줘서 꿈 해몽이 예언이어서 그게 딱 들어맞았어요. 7년 풍년이 왔다가 7년 흉년이 옵니다. 그러면 그 풍년이 왔을 때그 곡식을 저장해야 됩니다. 그걸 대비하지 않으면 다 울무죽습니다. 그래? 자네가 총리해 해산해서 했죠. 그와 같단 말이야. 이런 미래가 올걸 미리 내다 봤으면 대통령이 만약에 이걸 알았다면 중국에서 그런 일이 딱 벌어질 때, 어머, 저거 지 새끼가 뭐 박쥐가 어때? 야, 저거 빨리 조심해라. 우리나라 철저히 준비해라. 앞으로 우리나라 입국자 여러 개 컨트롤 해라. 한반도에는 못 도르게 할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내 말고 누가 저런 미친놈 또, 또 헛소리하고 자빠졌네 이랬을 거야. 맞아, 맞아요. 내가 온다는 건전 세계 연세에 하도 많이 나와서 내가 하도 많이 강의해 줬죠? 말세 성제 시부지 말세 성스러운 제왕이, 하늘의 제왕이 내려온다. 그가 해인 시대에 온다. 그가 어느 도단 시대에 온다. 맞아, 맞아. 그는 컴퓨터 인터넷 시대 오죠? 그러니까 옛날 연세에 보면 그게 다 지금 시대야. 지금 시대 허경영 온다는 거, 예요 맞죠? 어. 그리고 그 사람은 허경영 서울에서 온다. 모든 법은 서울에서 만들어져가 지방으로 내려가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오는데 그 서울이라는 단어가, 내 뭐라 그랬어요? 영상 바까 이거. 영상 치워, 이거. 아, 이, 이 한문은 놔두고. 서울이라고 그랬죠? 서울. 서울은 앞으로 안 된다 그랬죠? 이거 안 된다 그랬죠? 서울, 영혼. 영혼. 내 이름 가운데, 허, 경, 영. 이게 서울 경자죠? 영혼이 들어있다. 영원이다. 영원을 가져, 영을 가져온 자다. 경 맞아 맞아요. 서울경 서울경자 영원이다. 영원. 영혼. 인류의 영원을 인류의 영원을 편안하게 해줄 것을 허락받은 자다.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이허경영이가 온다는 거예요. 그게 예언에다 나와 있어. 그거 지금 여기다 뭐 적으면 한도끝도 없이 길죠? 편답천하 조선네. 조선 땅에 온다. 편답천하 조선네. 조선 땅에 온다. 또, 성산성지, 우명지. 이, 이 성스러운 상골짜기로 나타난다. 맞아, 맞아요. 어, 모든 말세성제, 세부지. 세인부지, 한심사. 세상 사람이 알아보지 못한 이보다 도 한심한 일이 어디 있느냐. 그래, 안 그래요? 다 쏘가 넘어가. 근데 진짜 그자가 올 때는 귀신도 모르는 거야. 내가 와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정치 이야기 하기 때문에 영적인 이야기는 삼가해요. 그 대통령 당선 된 다음에 이야기 하려고. 그런데도 질문이 또 이런 게 있으면 이야기 해야지. 그래, 안 그래. 그래도 적게 이야기 합니다. 그냥 나는 뭐 영어로만 써서 설명해 주고 그냥 이렇게 하지 실제 여기다 영적인 이야기를 쫙 퍼뜨리지 않아요. 약간 달라지죠? 선거 때니까. 음, 자, 봐요. 그럼 우리가 재정절백만 있나요? 딱 예언은 한개내 네, 여인이 다 맞죠? 네. 여기 음. 인구 절벽 돼서 안 돼서 네. 응? 인구도 절벽이죠? 네. 인구 절벽. 응? 어. 그것만 있나요? 취업, 취업. 취업 절벽. 결혼 절벽. 맞죠? 그냥 이게 뭐요? 재정 절벽, 인구 절벽, 취업 절벽, 결혼 절벽. 결혼 절벽, 결혼 절벽, 취업 절벽, 월킹크로 클립, 취업 절벽, 그죠? 인구 절벽, 뭐, 이 재정 절벽, 재정적으로 피지컬 클립이고. 이 전부 다이 클립을 보면은 메리지 클립 워킹 클립 영어로 말하면 취업 절벽 결혼 절벽 이게 망국이야 망국. 만국. 이게 망국이에요. 응? 인구 절벽 인구 절벽, 하여튼 전부 절벽이에요. 이런 시대가 미리 연회산에서 이런 차일드 클립이라든지 워킹 클립이라든지 메리즈 결혼 어? 절벽이라든지 이런 절벽을 우리는 또 뭐라 그래 절벽을 뭐라 그래요? 칠포 있어없어 이게 결혼 포기, 취업 포기, 뭐다 포기, 출산 포기. 이거 인 인구를 출산 걸 보면 돼. 어? 이거를 인구를 출산으로 볼 수도 있잖아. 출산 절벽. 그죠? 출산 할 때는 영어에서 여기 뭐가 바뀌죠? 인구를 출산할 때는 출산은 샬드버스예요. 샬드버스. Childbirth. 차일드 버스가 출산이야. 그죠 맞죠? 나도 하도 오래돼서 차일드 버스 그러니까 출산 절벽 이렇게 하면 출산지 인구 절벽하고 다르지. 출산 절벽, 취업 절벽, 워킹 클립, 결혼 절벽, n 리지 클립, 뭐전전 재정 정 절벽. a 스컬 c 스컬 클립. 이런 시대를 s a 해놨어 그러면 그 허경영이 그런 지금 뭐 허경영이가 나가면 대한민국 미래 훤히 알까 모를까 다 알아요 거기에 대한 대책을 다 만화로 그려놔서 그려놨죠 네. <목소리도> <목소리도> 너의 현실아 공해 본다 제에 소령한다아제 마음과 제 여기 그리